백십육 번 세 점을 지나는 포물선을 그래프로 하는 이 차식을 다음 식과 같다 그랬어요. 그러면 우리가 이것은 어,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죠. 이렇게 놓고 대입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식을 이렇게 알려줬잖아 지금은. 그냥 이 식에다 대입하면 되는 것이지. 이 식을 이용하는 게 아니고. 이 식을 주어졌잖아 이렇게. A를 벌써 알려줬다고. 그럼 여기다 대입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니야? 무슨 말이 됐어? 얘가 아니고 그냥 얘를 이용하면 되는 것이야. 대입하면 일 콤마 영 대입하면 식이 뭐가 돼? 영은 일 더하기 b 더하기 c. 따라서 b 더하기 c는 얼마? 마 이런 걸 했죠? 일만 이용하면 되니까. 오 콤마 영을 대입하게 되면 영은 오 대입하면 이십오 더하기 오 비 더하기 c. 그럼 오 비 더하기 c는 이십 마 이십오. 벌써 알아채야지. B하고 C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이해됐어요? 빼버리면 C가 없어지겠죠. 빼면 마이너스 사 비, 빼면 플러스 이십오로 바뀌니까 이십사. 그럼 B는 얼마? 마 육이 되겠죠. 이 식에다 대입하면 마 육이 넘어가면 더하기 육. 그럼 C는 오가 되겠죠. 따라서 식이 뭐가 돼서 이 식이 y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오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얘 대입하면 k가 나오겠네 당연히. Y가 k, x가 사면 십육, 사 집어넣으면 마 이십사 더하기 오. 양수끼리 더하면 이십일 빼기 음수는 이십사, 마 삼이 되겠죠. 근데 k는 마 삼이 되겠죠. 이해됐어? 얘를 구하라는 게 목적이니까 b는 마 육, c는 더하기 오, k를 빼라 했으니까 더하기 삼이 되겠지. 그럼 양수끼리 더하면 팔, 음수는 마 육. 최종답은 얼마? 이. 알겠죠? 음. 상황에 맞춰서 해야지 무턱대고 암기하듯이 공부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야. 또.